Absolute Solution for Healthcare Revolution. 바이오 나노 융복합 기술의 정점, 앱소브. 보존, 재생, 회복의 범위를 초월한 앱소브의 독자적인 핵심 기술을 바탕으로 차원이 다른 혁명이 시작되었습니다. 혁신적인 제품 개발을 위해 수년간 연구에 연구를 거듭한 그 오랜 시간의 결실. 플랫폼 나노 약물 전달 기술 앱소좀이 마침내 탄생하였습니다. 앱소좀은 업계 최초 경구용 플랫폼 나노 약물 전달 기술로서 섭취 시 유용한 성분들의 장내 흡수를 혁신적으로 향상시킨 앱소브만의 특허 기술입니다. 앱소좀은 유용한 성분의 봉입률을 99% 이상으로 향상시켰으며 100에서 200나노미터 크기의 입자로 개발한 경구용 나노약물 전달 시스템입니다. 앱소좀의 가장 큰 특징은 전하를 가지는 하이드로겔 막을 나노 입자 외부에 코팅한 것입니다. pH가 낮은 위산에서 분해되지 않아 원료의 안정성을 향상시키고 소장 점막에 흡착되어 흡수를 증진시키도록 개발되었습니다. 이렇게 혁신적인 전달체 앱소좀의 유효 성분을 봉입하여 경구로 투여 시 혈중에서 유효 성분의 농도가 유의적으로 증가하는 것을 증명하였습니다. 이는 앱소좀의 뛰어난 장내 흡수력을 증명한 결과입니다. 독보적인 플랫폼 나노 약물 전달 기술 앱소좀. 앱소좀은 국내 특허 등록, 미국 유럽 특허 출원을 시작으로 전 세계에 선보일 세상 어디에도 없는 앱소브만의 독보적인 기술로 지속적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앱소브의 두 번째 핵심 기술, 앱소트랙션. 원물에서부터 섬세한 노력을 쏟은 앱소트랙션은 인체에 안전한 최상의 원료만을 사용하여 유용한 성분들을 고농축으로 추출할 수 있는 천연 추출 기술입니다. 앱소브는 믿을 수 있는 철저한 품질 관리와 독보적 추출 기술인 앱소트랙션을 활용하여 폴리페놀이 풍부한 블루베리 추출물과 울금 추출물을 개발하였습니다. 더 나아가 미생물 발효 기술과 융합하여 기존의 기술로 불가능했던 고함량의 폴리페놀류들을 다량으로 섭취할 수 있는 혁신적인 소재 개발에 성공하였습니다. 혁신적인 또 하나의 플랫폼, 앱소브의 세 번째 핵심 기술, 앱소바이옴. 기존의 발효 기술에 대한 개념에서 벗어나 미생물이 우리 몸에 유익한 물질을 지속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 혁신적 기술로 진화시켰습니다. 감마 아미노뷰티릭 acid, 즉 가바는 인체에 존재하는 신경전달 물질로서 자연에서는 초미량만이 존재하는 물질입니다.
우리만의 특허 기술을 통해 김치에서 분리한 특정 유산균이 가바를 지속적으로 생산할 수 있게 하였고, 이를 소재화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미생물의 대사를 통해 지속적으로 우리 몸에 유익한 물질들을 생산해내게 하는 혁신적 앱소바이옴 기술. 이것은 우리의 또 한 번의 놀라운 혁신적인 기술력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 없던 기술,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기술. 앱소좀, 앱소트랙션, 앱소바이옴. 이 세 가지 독보적인 기술력을 기반으로 우리는 미래 혁신을 주도합니다. 지속 가능한 시스템 헬스케어, 앱소브.